문과 중에 가장 인기 있는 학과는 어디일까요? 과연 있기는 할까요? 전 사범대학이라고 생각하는데 입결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최강 사범대학교 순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터치 두 번이면 당신은 선생님이 될지도. 2위 목원대학교입니다. 개신교 관련 사립대학이고 신학대학, 음대가 유명한데 그래도 역시 사범대학이 근본이라고 할 수 있죠. 위치 대전광역시. 사범대학 경쟁률을 살펴보면 학생부 교과 기준으로 국어교육과 4.05대 1, 영어교육과 2.78대 1, 수학교육과 4.92대 1, 학생부 등급이 3등급대 이하 정도였습니다. 정시 모집은 모집 단위가 적어 제외하였고 등급만 보자면 2등급대 중반에서 3등급대 사이였습니다. 1위 신라대학교. 이름만 들어보면 경주에 있을 것 같지만 부산광역시에 위치하고 있는 부산여대로 시작한 사범대가 강력한 대학교입니다. 사범대학 경쟁률을 살펴보면 학생부 교과 기준 국어교육과 2.17대 1, 역사교육과 2.53대 1, 영어교육과 2.06대 1, 수학교육과 3.44대 1입니다. 등급은 3등급대 중반 정도입니다. 신라대학교는 정시 모집에서 신라대식 점수로 환산해서 학생을 모집하는데 735점 만점 기준에 400점대 정도 나오면 합격선인 것 같습니다.